자, 다음 영웅 바로 우리들의 루미너스! <laughs> 루미너스! 키워보도록 하겠다네! 늦었군. 세계 최고의 궤도라는 녀석이 시간도 못 훔치냐? 어차피 상대할 녀석들이 오지 않았으니 이 녀석이 빨리 온 셈이야. <laughs> 아 맞아, 얘네 사이 안 좋댔지. 하긴 우리 사이의 유일한 공통점이라곤 서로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게, 그게 바로 애정이다! 히오메에선 같이 그렇겠지. 히오메에선 같이 싸워줘야지. <laughs> 공룡어제 치는 거냐?
Nope.
<laughs> 아 너무 무력하잖아. 아 얘도, 아 어떻게 된 게 이 새끼들은, 어떻게 된 게 이 새끼들은 더블 점프가 없냐? 일 어디로 할 거냐고? 이름 따라가야지. 와 이거지! 이거지! 그래 이렇게 빨라야지! 어둠의 힘이 지금까지 내 몸속에서 잠들어 있던 거야. 왜 하필 지금이지? 난 당연히 어둠의 길이지. 어둠의 힘이 나를 사로잡는다. 빛의 힘에선 느낄 수 없던 원초적이고 충동적인 느낌. <laughs> 라니야, 우리 헤어져. 시간이 흐르면 누구나 변한다. 검은 마법사에게 들어온다. <laughs> 야, 루미너스 말투 무슨 일이야? 오로라라는 단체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없겠군. 오로라요? 예쁜 이름이지만 제가 기억이 없네요. 좋아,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해야겠어. 아까부터 제 앞에서 알 수 없는 말. <laughs> 기분 나쁘네. <laughs> 왜 이러세요? 전 더 할 말 없어요. 아 이거 놔요. 저리 꺼지세요. 그건 네 사정이지. 난 아직도 물어볼 것이 남았어. 쾅. 자꾸 이러면 소리 지를 거예요. 해보시든가. 원하지 않는 손님. 책을 열람하고 싶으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게 너뿐인가? 관장은 어딨지? 어떡하죠? 어떡하죠? 하인즈님께서는 지금 일 나가서 나갔는데 언제쯤 돌아온단 말은 없었나? 바쁘셔서요. 아이 뭐 할 말 있으면 제가, 아이 말하세요. 제가 전해드릴게요. 아이 말씀하세요. 그건 안 될 말씀이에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무엇을 찾고 계신지 몰라도 제게 말씀해주세요. 원하시는 걸 얻었으면 그만 꺼져주세요. 뭐라고? 내용도 완전하지 않은 이딴 걸 주고 지금 그런 말 하는 거야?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? 변명을. <laughs> 아, 나 이거 더빙 너무 오글거린데. 사라져라. 어둠 스킬 쓸 때 방향키 쓰면 재밌다. 오! 존재입니다! 와, 이거 개꿀이잖아? 오호! 신난다! 지금 뭐하고 사니? 이런 얘기는 하시지. 전직은 언제 할 거니? 맞지? 전직 언제 할 거니? <laughs> 맞지 맞지. 전직은 언제 할 거니? 미호는 언제 227? 아 듣기 싫어! 듣기 싫어! 니레베 자비오니. <laughs> 니레베 밥이 넘어가니. 아 넘어가니? 나도 안 넘어간데 억지로 먹고 있는 거거든요? 아 개빡쳐. 소레르다. 그래 나 소레르다 못 먹는다. 어쩔래?
아, 수학여행 가서 이 몸 자랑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부끄러운데 뭔가. 거기 듣고 계시나요? 메이플에서 레벨업 하고 있는 이미호라고 합니다. <laughs> 우리 투수가 말을 잘 전해줬을 거라고 믿어요. 잘 부탁하자네. <laughs> 아, 웃겨. 아, 뭔가 잠 깰 만한 거 없나 진짜? 이어폰이야? 아, 까비. 이럴 때는 이어폰이라 하더라도 아, 미호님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래줘야지. 아이, 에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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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. 알았어, 내가 특별히 한번 해준다. 아, 네.
언니, 야!